사장님, 혹시 아직도 직원 업무폰 사장님 명의 후불로 개통해 주시나요? 어우, 그러지 마세요. 이제 선불폰이 대세라고요. 첫째, 선불폰은 딱 충전한 만큼만 쓸 수 있어요. 정해진 예산에서 일 원이라도 더 나갈 일 절대 없죠. 지출 관리하느라 머리 싸매지 마세요. 사장님의 소중한 뒷목은 건강해야 하니까요. 둘째, 소액 결제 자체가 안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몇십만 원 찍힌 요금 고지서 보고 혈압 오를 일? 선불폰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셋째, 서류 지옥에서 탈출하세요. 집에서 노는 공기계에 유심만 꽂으면 바로 즉시 개통. 게다가 약정도 없어서 직원이 퇴사해도 위약금 걱정 끝. 그냥 유심만 빼면 상황 종료입니다. 깔끔하죠? 리스크는 확 줄이고 관리는 껌처럼 편하게. 이제 센스 있는 사장님의 업무폰 정답은 바로 선불폰입니다. 선불폰 셀프 개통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스텝 일. 유심칩 궁합부터 맞춰봐요. CU나 GS 이십오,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 심지어 배달 앱으로도 살 수 있는 사진과 꼭 같은 앤텔레콤 전용 KT 유심 또는 LG 유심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가장 중요한 체크포인트. 통신사 요금 미납은 괜찮은데 지금 쓸 폰에 할부금이 남아있는지 확인하세요. 할부금 미납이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KT 할부폰이라면 LG 유심으로, LG 할부폰이라면 KT 유심으로, 에스케이티 폰이나 공기계라면 둘 중 아무거나 오케이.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꼭 메모하고 구매하세요. 유심은 아직 꽂지 마시고 스텝 이. 앱 설치하고 기적의 코드를 입력할 시간. 매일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아홉 시 오십 분까지 개통 가능합니다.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어플을 검색하세요. 내 유심이 K망이면 K망 앱, L망이면 L망 앱을 다운받습니다. 앱을 열고 신규 개통, 선불을 눌러 진행하세요. 본인 인증을 하시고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란에 삼공오이칠이, 삼공오이칠이라는 여섯 자리 코드를 입력하세요. 김별정이라고 나오면 잘 입력하신 겁니다. 저희 대리점 코드를 넣으시면 신속하고 친절한 개통 승인을 받으실 수 있답니다. 이제 빈칸에 내 정보를 채워주십시오. KT 유심 번호는 어디에 있죠? 바코드 바로 위에 적혀있는 숫자 열아홉 자리입니다. 숫자가 하나라도 틀리면 개통이 어려우니 유의해 주십시오. LG 유심 번호는 어디에 적혀 있죠? 앤텔레콤 LG 선불폰을 개통하실 때에는 모델 코드 다섯 자리를 입력하셔야 하는데요. 알파벳 하나와 숫자 네 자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 팔팔공공. 유심 번호는 여덟 자리의 숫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참고하세요. 스텝 삼. 커피 한 잔 값으로 무제한을 즐겨요. 삼십 일 단위로 요금만 미리 내고 쓰는 선불폰. 추가 비용 걱정이 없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가성비 끝판왕은 바로 선불 삼구육 십 점 삼 기가바이트 요금제. 하루 약 천삼백이십 원으로 통화, 문자 무제한은 기본, 데이터도 넉넉하게 십 점 삼 기가바이트를 쓰시고 다 쓰신 후에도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데이터를 무제한 사용. 삼 메가비피에스의 속도란 넷플릭스, 유튜브, 쿠팡플레이 등을 문제없이 시청할 수 있는 속도랍니다.
자, 이름을 쓰시고 사인까지 끝냈다면 이제 마지막 퍼즐 한 조각입니다. 저희 지지 선불폰 카카오 채널로 개통 승인 요청이라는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세요. 저희가 통신사에 직접 확인해서 승인까지 빠르게 도와드립니다. 승인까지 완료되면 이제 유심을 폰에 꽂고 요금만 충전하면 끝! 축하드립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완전 쉽죠? 이제 빠르고 안전하게 여러분의 새 통신 서비스를 즐겨보세요.